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 은혜로우신 분이세요. 믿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째째하지 않으세요. 근데 문제는 늘 우리 편에 있는 게 맞죠. 은혜에 대한 갈급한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 주시려고 해도 빈 그릇 들고 나오셔야 되는데, 이게 꽉 차 있으면, 아, 나는 부자라, 나는 만족하다, 나는 모자람이 없다, 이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리도 없잖아요. 근데 정말 갈급한 마음을 가지시고 주린 영혼의 목마름을 가지시고 주님 앞에 나올 때는 다른 것 준비할 것 없어요. 마음의 빈 그릇만 갖고 오시면 돼요. 채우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적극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나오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떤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가 하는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매일의 새벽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어제 주일 설교로부터 시편 백십구 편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의 가장 큰 뚜렷한 특징이 뭐라 그랬죠? 히브리 어, 알파벳 순서로 만들어진 시라고 했습니다. 스물두 개의 알파벳의 배열에 맞춰서 한 글자당 여덟, 여덟 구절로 이루어진 아주 정교한 시예요. 그래서 이 시가 이렇게 쓰여지는 목적은 매우 뚜렷하죠. 어린 신앙의 어린 자녀들이나 노년에 할 것 없이 전 성도들이 이 시편을 하나님께서 읽고 암송하고 묵상해서 이 말씀이 피가 되고 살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아주 잘 짜여진 시를 선물로 주셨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둘째 단락을 보게 되는데요. 잠시 한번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 히브리어 배열이 어떻게 질서 있는가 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시죠 한번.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단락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히브리 원어인데 제가 빨간 박스로 쳐드린 그 부분이 알파벳이라는 거예요. 이 베트라고 하는 두 번째 알파벳인데 히브리어는 왜 거꾸로 읽는 거라 그랬죠? 옆으로 쭉 보시면 모든 구절의 시작이죠. 베트, 베트, 베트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는 성경의 영감으로 쓰여진 책이라고 믿죠. 근데 성령의 영감이 무분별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질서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건 무질서하지 않아요. 얻어 걸리는 은혜가 아니에요. 언제나 가기만 하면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이 말씀의 창고에는 그득히 담겨 있다는 이야기죠. 할렐루야. 여러분, 기독교 신앙을 일컬어 말씀의 신앙이라고 하잖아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언어적인 의미만이 아니고 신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요한복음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라고요. 우리가 말씀, 거룩한 말씀이 성육신 되신 사건이 바로 성탄절이고요. 말씀을 떠나서 우리의 신앙은 존립할 수가 없어요. 거룩하신 로고스라고 불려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근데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후에 살아가는 신앙의 모든 삶도 말씀을 떠나서 존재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만 이 박윤선 목사님이 계세요. 우리 한국 신학계 아주 거성 같은 분이시죠. 합신 대학원 원장이기도 하셨고, 그분이 목회하는 동안 뭐 그때 당시에 성도들의 배움의 수준이 얼마나 되고 많이 뭐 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자신이 목회하는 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뇌 속에 각인될 정도로 가르쳐 주신 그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계시 의존적인 사색을 해라. 매우 어려운 말이잖아요. 근데 성도들이 그 말의 뜻을 뭐 깊이 심오하게 철학적으로는 몰라도, 아, 그렇구나. 신앙이라고 하는 건 이 계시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뼛속 깊숙이 예, 배우게 된 거죠. 누구를 그 성도들은 봐도, 아, 신앙은 계시 의존적으로, 말씀 의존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는 걸 배우도록 이분이 그걸 아주 중요하게 강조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신적인 로고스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의 근본이 되셨다는 걸 요한복음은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말씀에 주목해 볼 때 받는 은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무엇으로 이루어졌죠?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말씀의 창조예요. 우연히 우주가 뻥 터져가지고 무슨 뻥튀기도 아니고요.
빅뱅이라고 하는 가설이 거의 이 과학자들에게 정설처럼 여겨지지만요, 성경은 말하기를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고 했어요. 말씀의 창조입니다. 네. 그러니 우리가 말씀에 주목해 보면 우리의 삶에도 온갖 새로운 일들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이차적 의미의 창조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의 일터에 창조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가정에 창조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창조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럼 어디로 가야 합니까? 말씀으로 가시면 돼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근데 사람의 말에는 좀 힘이 떨어져요. 우리가 암만 말해도 내 말에 신빙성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의 말에 신빙성을 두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선포하면서 그 말씀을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축복하며 기도하면서, 오늘 시편의 모든 구구절절이 기도거든요. 사실 이 백칠십육 구절이 앞에 나와 있는 주제 구절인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빼면 모든 게 다 기도의 언어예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이번 새벽 특새가 그런 바람이 있는데요, 성도님들 안에 이 기도의 세계가 새롭게 열리길 바라는데 어떤 기도입니까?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조지 밀러 오만 번 기도 응답으로 유명한 그 신앙의 거목이 단순한 신앙을 가지고 응답받는 간증이 많았던 것, 그는 언제나 기도의 철칙으로 삼았던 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창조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온갖 좋은 것들이 여러분 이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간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백십구 편의 둘째 단락이 이렇게 시작하죠. 같이 읽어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잘 알려진 구절이죠. 근데 여기 우리가 알아야 될 이 청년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 원어로 보면 단순히 청년기에 있는 특정인만을 대상으로 하진 않아요. 이 단어는 아이를 포함하기도 하고 유소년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철야해 보니까 부모 따라서 아기들도 많이 오고 우리 젊은이들도 많이 왔어요. 아주 좋은, 예, 자리이죠. 근데 우리 이 청년들 다음 세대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은 우리가 어릴 적부터 무엇에 힘써야 하는가를 아주 잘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오늘날 자녀를 이렇게 키우는 부모들이 부담을 갖는 건 선행학습 아니에요, 여러분? 대한민국 부모들의 특징은 부모보다도 학부모가 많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보내고, 아니 학교 보내기 전에 유치원 보내고, 유치원 보내기 전에 어린이집 보내고 하는 그 모든 것에 선행학습에 대한 부담이 많아요. 그러니까 유치원에서부터 영어 뛰게 하고, 초등학교 들어가서 중학교 공부 미리 시키고, 그 모든 목표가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좋은 대학 들어가도록 맞춰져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러한 경쟁사회에서 자녀들을 열심히 교육한다는 건 당연히 필요한 일이겠죠. 근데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선행학습이 그저 국영수 위주의 대학 입시 체제에 맞는 선행학습만 이어야 하겠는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아니라고 가르쳐줍니다. 신앙의 부모로서 신앙의 자녀들을 우리가 키워낼 때 해야 할 선행학습은 그보다 더 풍성한 것이에요. 그게 뭐죠? 여러분, 잠언의 말씀을 보실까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이제 새로운 선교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Temporary window라고 하는 십 사십 창 내에 미전도 종족이 밀집해 있는 그런 선교 전략을 이제는 우리가 지나서 지금 four fourteen window라는 말을 써요. 이건 뭐냐면 사 세에서 십사 세까지의 연령층 아이들이 선교의 대상인데, 이 시기에 복음을 전해 들은 아이들은 통계가 말해주는 건 그거예요. 그 중간에 청년기의 신앙을 좀 잃어버리고 떠났어도 사 세에서 십사 세 기간 동안의 주일학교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언젠간 다시 돌아오는 경우들을 많이 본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학교가 정말 어린 아이들에게 있어서부터 신앙의 선행학습, 이게 너무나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신앙의 선행, 선행학습은 무엇일까요? 어릴 적부터 거룩한 성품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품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은 진짜예요. 근데 어릴 때부터 말과 생각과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자라가도록 우리가 신앙의 선행학습을 한다면 그 아이들이 자라 청년되고 그 청년이 자라 기성세대가 될 때 미래는 매우 밝아지는 것이죠. 저는 이 내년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 가장 기대하고 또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 주기를 바라는 건 역시 다음 세대, 우리 교회 학교예요. 근데 그 교회 학교가 이벤트적으로 돌아가는 학교가 아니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오후 찬양 예배도 이 학년짜리 어린 아기가, 어린 아이가 아직 다 에티도 벗지 못한 아이가 말이죠, 사십사 일 만에 성경을 완독했다는 거 얼마나 제가 그 설레이는지 몰라요. 근데 그런 일들이 교회 학교에 우리 어린 자녀들, 애들이 또박또박 읽기 어려운 시절이라고 한다면 부모가 읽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의 나이만큼 성경이 일 독, 이 독 되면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강력한 선행학습이 되겠습니까? 뱃속에 아이를 잉태한 산모들이 있다면 뱃속에서부터 아이와 함께 성경을 읽어보세요. 이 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엄마와 함께 일독을 하고 한 살이 되고 두 살이 될 때 자기의 나이만큼 성경을 완독하는 그것이 차오른다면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아이의 아이큐, 이큐 그게 문제겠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어릴 적부터 돋보이고 남다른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부모 세대 성도님들은 직접 자녀를 기르는 분들도 계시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제 손주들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이 말씀이 아이들의 지침이 되고 말씀이 우리 자녀들의 삶의 좌우명이 되도록 그렇게 우리가 영적인 선행학습을 힘쓰고 거룩하게 하시는 말씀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우리 부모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단지 청년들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죠. 깨끗한 행실로 주의 말씀 따라 살아라, 범죄하지 않는 삶을 추구해라. 이게 어찌 청년이야 자녀들에게만 해당되겠습니까? 성도라면 누구나 추구해야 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거예요. 거룩한 삶을 이끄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세대에게 필요한 가르침입니다. 성도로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이 주제에 부합하여 기도하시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을 단순히 나의 소, 소원의 성취를 위한 목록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도 거룩해지지 못하는 내 성품, 예수를 믿은 지 언 몇 년인데 아직 예수님의 성품이 내게 이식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고 내 말과 내 생각과 내 모든 감정의 정서들이 여전히 옛사람에 더 기울어져 있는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마다 가슴을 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무엇으로 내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하나님, 주의 말씀만 따를 뿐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주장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에게 대하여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성도들이 우리의 삶에서 적용해야 될 성육화된 삶이란 다름 아닙니다. 당신의 말씀이 내 안에 피가 되고 살이 되게 하시고, 당신의 말씀이 내 생각의 기본이 되게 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입의 말이 바르게 하옵소서.
말씀이 만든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거룩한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책은 그냥 책이 아니잖아요. 거룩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도 그냥 사람들이 아니고 거룩한 무리라, 성도라 불려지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름값 하자는 게 우리의 소박한 목표 아니에요? 성도가 성도로서의 이름값 한다는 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이것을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구구절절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의 가장 좋은 활용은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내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나누고 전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더 거룩해지는 변화가 말씀을 통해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이 목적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갈 때 오늘 이 시편의 두 번째 단락은 좀 더 구체적인 성결의 삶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보시죠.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성결한 삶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한다는 걸 피상적으로 이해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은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가 말씀과 거룩한 삶을 어떻게 연결하여 살아갈 수 있을까를 적어도 세 가지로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말씀을 즐거워해야 해요. 즐거워해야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읽혀지겠죠. 아이들에게 아무리 부모가 좋은 식탁에 음식을 차려줘도 입맛이 없고 아이들이 불량식품에 길들여져 있으면 몸에 이로운 음식에는 입을 안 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온갖 이 세상에 영적으로는 불량식품들에 길들여져 성도들이 살아가고 정말 말씀의 참맛에는 입이 닫아져 있는 성도들이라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얼마나 안타깝게 여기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특새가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입맛을 살리는 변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혼의 입맛이 살아난다는 건 여러분 이 말씀이 즐거워지는 거예요. 너무 말씀을 보는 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의무가 아니고 정말 이 말씀을 읽는 것이, 여기 보세요. 재물을 즐거워함보다 더 즐거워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잖아요. 아, 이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금은 보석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인간의 본성일 텐데 성도들이 거듭난 본성 안에는 그만큼 더 좋은 게 있다는 건데 뭐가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나 좋은 것이에요.
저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이 좋아서 말씀 읽기가 여러분에게 생활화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시죠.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기 보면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묵상입니다. 네. 성경의 이 묵상의 의미는 그저 말없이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고 작은 소리로 읊조린. 그래서 지금도 유, 유대인들은 그들 뭐 통곡의 벽에서 뭐 기도하는 행위나 여러 가지 보면 작은 소리로 웅얼웅얼웅얼 하거든요. 그게 그 그들이 알고 있는 구약의 성경을 외는 방식이고 묵상하는 방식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대부분의 많은 실수가 어디서 나오냐면 입의 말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야고보도 경건의 삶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줄 때 가장 중요한 철칙으로 입의 말을 조심하라고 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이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근데 여러분, 이 입의 말이 내 생각과 다르게 막 나오잖아요. 근데 한 번 말은 물과 같아서 쏟아내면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이런 게 말인데 성도들이 대부분 주고받는 상처의 모든 것들은 입의 말에서 나와요. 근데 이 입의 말이 성결해야 되지 않으면, 거룩해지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생각 속에 아, 난 거룩한 백성이야, 나는 성도야, 암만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의 입의 말이 성도답지 않으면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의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고치는 비결이 있어요. 뭘까요? 말도 습관이거든요. 우리가 하는 말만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입의 말의 습관이 말씀으로 붙어지게 해보십시오. 말씀으로 붙어지게 될 정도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많은 말들보다도 더 많은 말들을 내 입가에 말씀을 읽으면서 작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의 이 음성의 언어로 이렇게 나오도록 만드는 거죠. 저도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시편 백십구 편을 그냥 찬찬히 소리내어 읽었는데요. 차분히 읽어도 십오 분 정도면 백칠십육 구절까지 다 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 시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에, 에, 사 주간의 기간을 갈 동안에 다른 건 몰라도 적어도 이 백십구 편을 소리내서 읊조리듯이 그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 입의 말이 주의 말씀이 되게 하소서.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나이다. 그게 성도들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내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 그저 내 입에 붙은 평생의 습관의 말이 이 세상을 닮은 너저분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담겨져서 성도들을 향하여 축복하는 말도 말씀이 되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말도 말씀이 되는, 말씀이 만들어진 하나님, 그러한 언어의 생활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될 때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작은 천국 같겠어요. 서로가 만날 때마다 다툼이 왜 생깁니까? 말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축복하고 말씀으로 권면하고 말씀으로 기도하면서 여러분 살아가게 될 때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예뻐하시고 귀하다 말씀하시는 천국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을 즐거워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입의 말로 선포하시는 겁니다. 이로부터 시작되는 거룩한 삶의 변화가 연말과 연초로 여러분 이어져서 우리의 인생이 어느 지점이든지 결단을 하십시오. 그때로부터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결단, 결단입니까? 하나님, 이제 저는 하나님 앞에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내 입의 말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화되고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성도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모는 아이를 잉태하면서부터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어린 자녀들의 가장 좋은 교육은 성경 읽기에 습관을 들이는 것이고, 그것이 평생의 학습으로 이어지게 되도록 우리 부모인 우리가 먼저 본을 보이고, 말씀이 우리의 가정에, 말씀이 우리 교회에 거룩한 삶의 기초가 되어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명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슨 뜻입니까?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예. 마음판에 새겨지는 말씀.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이게 잘 새겨져 있는지 잘 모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자각할 정도까지 말씀이 심장의 서판에 새겨져야 합니다. 반복 또 반복 또 반복해서 잊고 까먹지 않을 정도로 나에게 지침이 될 만한 말씀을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실 때 오늘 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